자, 얘들아, 배움노트 이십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여지껏 일차 함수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렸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그래프를 가지고 혹은 다른 조건을 가지고 일차 함수의 식을 찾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개념을 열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일차 함수의 그래프이다. 그래프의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랬어. 이거 못하면 안 돼. 자, 선생님이 기울기 구하려면은 제일 먼저 뭐 하라고 했냐면은 두 점을 찍으라고 했었잖아. 기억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격자가 있는 두 점을 찍겠습니다. 자, 찍고 나면은 어디야? 뭐 요렇게 요렇게 찍을까요? 자, 기울기는 개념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기 때문에 x 증가량 얼마야? 뒤로 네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y 증가량은 위로 세 칸 갔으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죠? 따라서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됩니다. 선생님, 저는요 위에서 내려오고 싶어요. 똑같습니다. 여기서 x 증가량 여기까지 가죠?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야. 플러스 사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사분의 마이너스 삼은 어디로 가던 동일하다. 혹은 이 점이 아닌 다른 점을 잡아도 똑같이 구해낼 수 있다. 자, 두 번째, y절편이라고 하는 것은 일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야. 얼마 된다? 삼이 되죠. 따라서 이 직선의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식은 y equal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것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미 알고 있지만 기울기가 a이고 y절편이 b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의 식은 y equal ax 플러스 b라는 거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차 함수식을 구하는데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졌으면 완전 thank you지. 바로 a 값이 기울기고 b 값이 y절편이니까. 그래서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울기 마이너스 일, y절편 이야. 직선의 방정식 뭐가 된다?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죠. <clears throat> 이 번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다. 주어진 그래프가 평행하대요. 평행하다는 것은 주어진 일차 함수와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야. 따라서 기울기가 삼분의 이라는 얘기는 y equal 삼분의 이 엑스 거기다 y, y절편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 있겠죠. 일차 함수식이죠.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일차 함수식 구하기. 자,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지고 y절편은 아니지만 한 점만 주어져도 일차 함수식을 구해낼 수 있다. 자, 한번 구해볼게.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 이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한 점이 육 콤마 칠에 지나는 직선의 일차 함수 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결국은 우리는 y equal ax 플러스 b 이런 형태를 찾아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고 y절편이 b라고 하면 기울기 요 a 자리에다가 이분의 삼을 대입하는 거지. 따라서 주어진 식은 y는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고, 그런데 주어진 직선이 육 콤마 칠을 지나잖아? 지나기 때문에 주어진 일차 함수 일 번식에다가 x에 육, y에 칠을 대입하는 거야. 따라 대입하게 되면 칠은 이분의 삼 곱하기 육 더하기 칠이 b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약분하게 되면 삼이 되어서 칠은 구 플러스 b가 되어서 b의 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된 거지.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일차 함수의 식은 y는 어, y는 있었네요. 자, 지울게요. 요거 지우고 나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구해낼 수 있다. 이해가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은 기울기도 없고 기울기를 주어지지 않아요. 세 번째는 그냥 임의의 두 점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 우리는 구해야 될 게 뭐냐면 기울기도 구하고 y절편도 구해내면 돼요. 자, 기울기라는 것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그대로 x 증가량은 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빼기 일, 일 빼기 빼기 일이 되는 거지. 따라서 마마 만나면 뿔뿔이 되고 뿔뿔이 되어서 얼마가 돼요? 삼분의 이가 되어서 이가 되고, 그 다음에 y절편의 b라고 하면 y equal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b가 되죠. 그런데 주어진 그래프가 두 점 중에 편한 점 집어넣으면 돼. 일 콤마 일이 더 편하다. 그죠? 일 콤마 일이 편해서 일 콤마 일을 엑스와이에 대입하게 되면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 얘들아? 여기 대입하는 거 알겠죠? 자, 대입하게 되면 x에 일, y에 일 대입하면 일은 얼마야? 삼분의 이 곱하기 일 플러스 b가 되는 거지. 따라서 b의 값은 일 빼기 삼분의 이가 되어서 삼분의 일이 되지. 따라서 주어진 일차 함수식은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을 구할 수가 있다. 자, 오 분 자기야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일차 함수식은 y equal ax 플러스 b다. 자, 이때 a가 기울기가 되고요. b는 y 절편이 된다.
이때 이 함수식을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 뭐랑 뭐가 주어진 경우? 기울기랑 y절편이 주어진 경우 가장 쉬운 경우고, 두 번째는 기울기랑 임의의 한 점, 한 점이 주어진 경우, 세 번째는 임의의 두 점이 주어진 경우, 이 세 가지 경우에 전부 다 일차 함수식을 구해낼 수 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 하던 김에 이십삼 번까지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일차 함수의 활용이야, 얘들아. 자, 요거 수학 역량 기르기 한번 잘 볼게요. <clears throat> 다음은 일 콤마 오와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에 대한 두 학생의 대화야. 틀린 부분을 한번 찾아볼게. 찬영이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값이 일에서 삼으로 증가할 때 이렇게 증가했다, 그죠? y값이 일에서 오로 증가하므로 여기가 삼 빼기 일분의 오 빼기 일이 돼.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자, 봐봐. 얘들아, 기울기를 구할 때는 같은 방향으로 빼라 그랬어. 지금 찬영이가 어떻게 빼냐면 x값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빼고 y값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뺐잖아. 이렇게 빼면 안 돼요. 항상 같은 방향으로 빼야 돼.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빼고 싶어. 그러면은 왼쪽에서 오른쪽 빼고 x도 왼쪽에서 오른쪽, y도 왼쪽으로서 오른쪽 이렇게 빼든지, 아니면 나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고 싶으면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빼줘야지 기울기가 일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틀린 부분이죠. 실제로 잘 구하게 되면 삼 빼기 일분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일 빼기 오가 되어서 이분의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기울기는. 그래서 얘는 틀렸다. 이해가세요? 네. 자, 예제 문제 한번 볼게요. 열기구를 타고 지상 x만큼 상승했을 때 측정한 기온이 y래요. 이때 y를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했어. 자, 그러면 우리는 기울기와 한 점만 알면 되겠다. 자, 기울기는 자 보세요. x 증가량 얼마야? 마이너스 뒤로 갔으니까 천이백 분의 y 증가량이 얼마야? 십이가 되죠. 따라서 기울기는 y는 마이너스 천이백 분의 십이 엑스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겠다. 그럼 이제 b의 값만 구하면 되잖아. 자, 조금 더 간편하게 해주니까 다시 정리해 줄게요. y는 십이, 십이 약분하면 백분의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b가 되고 나머지 한 점, 요 점을 지나니까 요 점인 삼백, 십칠을 대입할게요. 대입하게 되면 십칠은 자, 삼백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b죠. 따라서 b의 값은 얼마야? 이십이 되는 거지. 따라서 y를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y는 마이너스 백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십이라는 관계식을 구해낼 수 있다. 자, 이때 두 번째 문제 보시면은 기온이 칠 도씨일 때 몇 미터 높이네요. 기온은 지금 x값이죠? 맞아요? 어, 아니네. 아, 기온이 y값이네요. 그러면 결국은 기온이 y값이니까 y가 칠일 때의 x값을 구해내는 게 문제인 거지. 자, y에 여기다 칠을 대입합니다. 칠은 마이너스 백분의 x 플러스 이십. 자, 양변에 백 곱할게요. 칠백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천. 따라서 x는 천삼백 미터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주어진 기온이 x인지 그 다음에 높이가 x인지 잘 보시고 기온이 칠이기 때문에 기온이 y니까 y가 칠일 때 몇 미터 x의 값을 구하는 문제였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길이가 십육이야. 그때 시간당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씩 타고 있어. 그러면 한 시간당, 봐봐요. 한 시간당 이 센티미터가 탄대. 그러면 X시간 후면은 몇 센티미터 탔겠어? 이 엑스만큼 탄 거지. 그때 X시간 후 남은 길이를 Y라 그랬어. 그럼 양초의 길이는 원래 크기 십육에서 X시간 후 이 엑스만큼 탄 거를 빼야지 남은 양초의 길이가 되겠죠. 이때 남, 이 번 남은 양초의 길이가 팔일 때 몇 시간 후네요. 그러니까 남은 양초의 길이는 y 값이죠. 그죠? y가 팔일 때 뭐의 값을 구하라? x 값을 구하는 문제야. 그러면 위에 요 식에다 그대로 선생님이 대입을 하게 되면 팔은 십육 마이너스 이 엑스. 따라서 이 엑스는 이항시키면은 팔이 되어서 x는 뭐가 된다? 네 시간 후가, 네 시간 후에 남은 양초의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해가세요? 음. 자, 그 다음에 문제 사 번은 여러분들이 잠시 푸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그 다음 사 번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얘들아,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per 리터야. 그러니까 뭐냐면 일 리터가 있으면 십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뜻이야. 이해가지? 자, 이때 연료를 가득 채웠어. 채운 후 일정한 속력으로 주행을 했더니 천팔십 킬로미터를 주행 후 소모되었어. 그러니까 결국은 연료를 가득 채웠을 때 갈 수 있는 전체 양은 천팔십 킬로미터야. 이때 문제에서 보니까 자동차의 연료를 가득 채운 후 엑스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 주행이 엑스 킬로미터 했을 때 남은 연료의 양을 Y라고 했어요. 그러면 꽉 채웠을 때 연료의 양을 찾아내야 되겠죠. 꽉 채웠을 때 천팔십만큼을 갈 수 있었잖아. 그러면은 꽉 채웠을 때의 연료양은 일 리터당 십팔만큼 갔으니까 꽉 채웠을 때는 얼마만큼 갈 수 있겠어요? 천팔십을 뭘로 나눠야 돼? 십팔만큼 나누게 되면은 전체 연료통을 꽉 채운 연료 양이 되겠지. 이해가세요? 그죠? 따라서 얼마가 돼요? 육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연료통에 육십 리터까지 꽉 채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전체 남은 연료의 양은 전체 연료에서 엑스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 드는 연료를 써야 되잖아. 그러면 잘 봐. 일 리터일 때 몇 킬로 갈 수 있어? 십팔 킬로미터 갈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나는 엑스 킬로미터를 가야 돼요. 그때는 얼마만큼의 리터가 필요한가? 맞습니까? 따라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아서 십팔 곱하기 네모는 x가 되어서 x는 네모는 뭐가 된다? 십팔분의 x가 되는 거야. 그때 엑스 킬로 주행했을 때는 십팔분의 x만큼을 줄어들겠다. 그쵸? 음, 어렵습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얘들아. 음. 이때 이 번 남은 연료가 삼십오라는 것은 y가 삼십오일 때 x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삼십오는 육십 마이너스 십팔분의 x가 되고 따라서 십팔분의 x는 이십오가 되겠다. 그죠? 따라서 x는 이십오 곱하기 십팔이 되니까 계산하게 되면 얼마 되죠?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하게 되겠죠. 자, 우리 어, 요 문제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많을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잘 생각해 보시고 수업 중에 다시 한번 또 안 되면 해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